유튜브 친구들 좋아요와 초대꾸.
댓글, 구독 부탁드려요. 형 면상 좆됐고.
아니 그냥 바닥까지 내려버려. 그렇지. 오케이.
아!
아!
아! 미안해요. 리셋이에요. <laughs> 미안해요. 떨어지려 버렸어. 미안해요.
미안해.
<laughs> 아, 양쪽 다 양쪽 다 펑키하고 있죠.
<laughs> 미안해 얘들아. <laughs> 왼쪽에. 오른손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하자고. 어려우니까 지금.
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어, 이렇게. 어, 그렇지, 그렇게, 그렇게, 그렇지. 일단 그렇게 냅둬. 그렇지. 손가락을 집어넣어. 손가락. 어휴!
오씨!
어이씨, 깜짝이야.
쟤, 쟤 죽이자.
어, 쟤, 쟤 죽여.
<laughs> 쟤, 쟤, 쟤 왼쪽에서 왼쪽에 쟤 뭐 하고 있냐?
쟤 죽여. <laughs> 잡았다. 야, 나 잡았다, 얘들아. 나 잡았어. 이거 이제 그대로 넣기만 하면 되는 거야?
너, 너 뒤로 안 뺐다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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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야, 나 건들지 마. 나 건들지 마. 나 건들지 마, 이 새끼들아, 이씨.
오른쪽 마우스, 오른쪽 마우스 눌러야 돼.
아씨, <laughs> 펑키하지 말라, 씨. 너 때문에 놓쳤잖아, 이씨. 아이씨, 펑키하지 마, 이씨. 형한테, 이씨. 아이고, 이 새끼야, 이씨. 펑키 그만하라고, 이 새끼야. 쳐봐, 쳐봐. <laughs> 안막이야, 뭐야.
야, 너 그냥 이걸로 맞아, 너네. 일로 와. <laughs> 저리 뭐해? 머리 왜 만져주고 있어, 너네? 너네 뭐야, 게이야, 뭐야?
뭐야? 여기 게이바였어요? 내리면서. 어, 야, 뭐야?
뭐야, 뭐야? 와, 킬당했어. 빨리 싸워! 도망다니지 말고. 야, 라비 선수 지금 칼, 아, 칼 놓쳤어요. 지금 칼 놓쳤어요.
어? 놓쳤어요, 뭐야?
칼이 지금 머리 박기 싸움하고 있죠. 칼 둘이 키스를 하고 있습니다.
잡아, 아무나 잡아, 아무나 빨리 빨리 둘 다 잡아.
아, 칼 밟았어요. 칼 밟았.
<laughs> 칼을 밟았어.
우리가 주었던 칼을 밟았어요. 쟤 조준하고 있다, 앞에 있는 애가. 야, 쟤 앞에 조준하고 있어. 잠깐만. 아! 아!
와, 졸라 잘하네.
킬 당했어.
뭐야, 애들 왜 이렇게 잘해?
야, 이거 뭐야?
<laughs> 영화야, 영화야.
야, 영화, 영화 같아. 뭐야, 이거 서브 영화 세븐.
이거 오늘 영화 아니야?
과연 마지막 승리자는 안 궁금해요.